일단 리밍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서브 딜러예요. 메이지로서 뽑는 거긴 한데 리밍은 메이지이면서, 그러니까 poking형 메이지이면서 특이하게도 sweep을 할 수 있다는 포지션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요. 히오스 내에서 sweep이라는 걸 할 수 있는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지금 현 시점에서는 겐지가 그게 가능한 캐릭터라고 보면 되는데, 겐지가 대표적인 그런 캐릭터고, 사실 겐지 말고 다른 캐릭터가 상정도 잘 안 되죠. 폴스타트가 잠시나마 <laughs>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림도 없죠. 이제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캐릭으로는 사실상 피닉스, 겐지, 리밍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. sweep을 할 수 있다는. 자, 그렇기 때문에 리밍은 리밍쇼라고 부르는 그런 sweep 플레이와 poking형 메이지 이 두 가지 특징을 동시에 살려야 됩니다. 이게 리밍의 핵심이에요. sweep만 하려고 하면은 다른 캐릭터들이 훨씬 좋습니다. 순수하게 sweep한 능력은 겐지가 기동성으로 훨씬 더 우월하고 그 DPS, 지속 DPS만 따지면은 피닉스가 훨씬 더 우월해요. 근데 리밍이 걔네 둘보다 나은 게 뭐냐면은 poking형 메이지를 뽑아낼 수 있다는 거. 그게 최대의 장점인 거예요. 한마디로 그러니까 순수하게 poking만 하면은 크롬이 하위 호환이야. 내가 볼 때. 순수하게 sweep만 하려면 겐지 하위 호환이야. 즉 이 두 가지 측면에 있는 걸 양쪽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. 결론부터 말하자면. 자, 근데 리밍의 이 특성 트리 같은 경우에는, 자, 간단하게 말해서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일단 나누어지지만 또 요새 특성 트리 또 재밌는 게 하나 있다는 거. 어떻게 보면 세 가지가 맞긴 해요. 1번 특성 트리는 이제 리밍의 sweep 능력을 극대화한 재앙을 위주로 가는, 이게 E 특 위주로 찍어주는 구원, 그러니까 우월 재앙 특성 트리가 하나가 있고, 두 번째가 이제 W 특성을 다 몰아가는 보주 리밍이라는 특성 트리가 있습니다. 이건 poking을 극대화했다고 보면 되죠. 그리고 뭐 굳이 세 번째 특성 트리를 꼽자면은 이제 Q 관련된 특성들을 몰아찍으면은 불멸자 같은 걸 굉장히 잘 잡는다는 거랑, 이제 이동기로 W를 피하는 대상들도 Q를 아프게 때릴 수 있다는 것 때문에 Q특을 몰아찍는 사람들이 있어요. 포병까지 같이 찍으면 이거 Q평 이런 게 되게 굉장히 아프게 들어가긴 해. 상당히 마이너하지만 이런 걸 찍는 사람도 존재는 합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세 가지 특성이 있다라고 내가 설명은 해줄 수 있지만 재미있는 거, 요새 리밍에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는 게 뭔지 알아요? 요새 리밍은 이거 이 기본적인 재앙의 이 특성 트리를 찍으면서 거기에 보주 리밍의 4레벨 특성을 섞어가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3중구를 찍고 나머지는 재앙 리밍 같이 간다는 거죠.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poking도 하면서 이제 sweep도 하겠다는 그런 플레이죠. 그러니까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살리겠다는 거. 단점은 poking 자체는 약간 4렙 특 하나만 이걸 가기 때문에 나머지 장거리형 poking이 안 되고 또 우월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정해요. 이렇게 특성을 가면. 하지만 굉장히 불안정하지만 이렇게 찍는 게 요새 가장 많이 보이는 이유는 이게 가장 폭발적으로 리밍을 쓸 수 있는 장점만 모은 특성들이기 때문입니다. 근데 요새 찍는다는 이거를 설명하기 이전에 먼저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부터 하고 들어갈게요.
자, 기본적인 재앙 트리를 가는데 1레벨 때 무조건 구름말비를 가곤 합니다, 요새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거 켈타스 같은 거 너무 아픈 거 있으면 힘의 갑옷도 찍어야 되고, 예를 들어서 구슬을 많이 먹는 경우 그런 구슬 계속 젠되는 맵이라든지 알렉스트라자 같은 거 있으면 비전력 알고도 좋지 않냐. 근데 말이죠, 왜 구름발비를 가려고 하냐면은 이 재앙을 찍고 sweep을 하려고 하는데 mana가 순간적으로 다 떨어져가지고 E를 못 쓸 때가 있어요. 그 단점을 구름발비를 찍으면 그게 다 상쇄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선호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1레벨 구름발비, 4레벨 우월, 7레벨 재앙까지는 고정을 시키는 게 맞아요. 이 특성 트리는. 이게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뽑아낼 수가 있고 7레벨 때부터 제대로 된 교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리밍을 플레이하실 때 이제 핵심으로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7레벨 재앙 특성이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교전을 하는 게 힘들어요. 멀리서 이런 거 WQ나 뿌려야 되기 때문에 한타에 적극적으로 안 하는 게 맞아. 그냥 아군들이랑 같이 라인 닦고 캠프 먹고 이런 것만 초반에 하고 상대 오브젝트 먹는 거 poking으로 끊던가 적극적 교전에 펼치면은 되게 할 게 없을 때가 많아요, 리밍. <laughs> 7렙 이전에는. 그래서 가급적 재앙이 나오고 한타를 해주는 게 맞아요. 그렇게 알아두세요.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하게 말해서 이제 대부분이 파열을 찍는 경향성이 높은데 이 재앙 우월 리밍을 할 땐 힘파가 더 좋아요. 그 이유는 파열로 딜을 넣는 것보다 순식간에 힘파로 더 빠르게 한 방에 딜을 넣는 게 sweep을 하기에 더 적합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힘파와 이제 약간 반발력 궁강을 하면은 스킬을 맞추는 데 있어서 이걸로 연계도 가능한 고급 플레이도 가능은 합니다. 난 요새 리밍 하도 안 해가지고 못 해먹겠는데 아무튼 즉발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힘파를 더 선호한다는 거. 그것도 있지만 무조건 힘파를 찍어야 하는 상황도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힘파를 안 찍으면 안 되는 그런 구도가 있어요. 그거 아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예를 들어서 상대팀에 소가 있다. 리밍이 카운트로 뽑히거든. 소 카운트로 리밍을 뽑아요. 왜? 그 힘파로 소 궁 끊으려고. 그러려고 뽑기도 해요. 안두인이 구원을 쓴다? 바로 힘파로 끊어줄 수 있죠. 이건 즉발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끊어줄 수 있다는 이 장점 하나만으로도 힘파 리밍은 뽑으면 한다는 겁니다. 근데 힘파가 정말 아무런 쓸모가 없고 이거는 약간 상대가 좀 튼튼해서 한방 sweep이 힘들 것 같다. 그런 파열을 찍는 경우도 있죠. 뭐 그때는 알아서 선택을 하시지만 보통은 힘파를 찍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아, 그리고 제발 하나, 겐지 있을 때 파열 좀 찍지 말라고. 제발. 겐지가 pentakill하는 거 보기 싫으면 제발 찍지 말라고. 꼭 찍어가지고 아군 리밍이 폭풍같이 겐지 딜미터기를 높이고 있는데 그러지 마요. 오케이. 13레벨에 환영술사를 찍어요. 이거는 리밍 안 해보신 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리밍의 기본 E가 진짜 이게 보면 설명 봐봐요. 짧은 거리를 순간이동합니다. 정말 짧아요. 정말 이게 이렇게만큼 정확한 스킬 표현이 없어요. 정말 짧거든 거리가. <laughs> 그래서 그 짧은 거리를 1.5배 늘린다는 이 환영술사 특성이 굉장히 좋아요. 가급적 무조건 찍어준 게 맞다는 거. 16레벨 때 DPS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거울공을 찍는 경우가 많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sweep을 하면서 QW를 다시 돌리잖아. 그래서 Q를 딱 쓸 때 3발 쏘는 거랑 5발 쏘는 거랑 DPS가 차원이 달라요. 그래서 sweep형 리밍을 할 때는 무조건 거울공을 찍습니다. 아, 내가 너무 물려서 힘들다. 좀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. 다이아몬드 피부를 찍을 수도 있죠, 물론. 찍을 수도 있지만 가급적 거울공을 찍어달라. 그렇게 알아두세요.
20레벨 때 힘파를 지금 군강을 하는 경우도 많긴 한데 반발력이 좋아가지고 난 반발력을 찍는 편이거든 사실. 워낙 좋아서. 근데 반발력이 그렇게까지 필요하지도 않다 내가. 아니면 시간 유도에는 반발력이 군강이 그렇게 안 필요하면 그때 탈라샤를 찍어주세요. 탈라샤 같은 경우에는 20레벨 특성치고 좀 초라한 느낌이긴 한데 계속 순차적으로 QWE, QW 이렇게 돌릴 수 있다면은 되게 좋은 특성이 맞아요. 그러니까 군강과 탈라샤 둘 중 하나를 고민합니다. 마인 언제 찍어요? 마인을 찍는 경우는 1번 게임 이겼다. 20레벨 찍었는데 상대 5명 다 죽이고 핵 치러 간다. 그때 마인 찍고서 이제 세러모니 할 때가 1번이고, 2번은 지금 이 순간 공성을 막 밀거나 막거나 둘 중 하나를 해서 끝내야 될 때 게임을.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. 즉 막지 않으면 끝난다랑 지금 밀어서 끝낼 수 있다. 이 두 가지 경우가 가끔 있거든. 예를 들어서 후반 교전 중에 갑작스럽게 상대 멸자를 쳐가지고 게임을 끝내야 될 때가 있고, 아니면은 후반 상대 오브젝트가 몰려와서 이걸 못 막으면 지금 상황으로 막기가 힘든데 이걸 막으면은 지금 우리 팀 핵각을 막을 수 있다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즉 지금 당장 필요할 때만 찍으면 돼요. 그런 상황은 거의 없습니다, 여러분. 알아두세요. <laughs> 헤헤, 마인 찍어야지 이게 아니라 이번 판은 마인이 필요하다. 그런 순간을 기다리라 이거예요. 알겠죠? 자, 일단 설명됐죠? 이게 기본적인 좀 정석적인 리밍이라면은 보조 리밍은 간단해요. 보조 리밍은 셋 중에 일단 끌리는 거 아무거나 찍으세요. 굳이 무조건적으로 더 필요한 거 없어요. 근데 보통은 힘의 갑옷이 이게 특성 효율이 되게 좋아가지고 기방 때문에 구름밟이가 강요되지 않는다는 전제에 힘의 갑옷이 더 좋아요. 그 다음에 그냥 보조 특성을 다 몰아 찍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, 유리드로까지 간다고 치자. 난투에서는 이렇게 찍어요. 그래, 보통 난투에서 이렇게 찍어. 이렇게 W 특성을 몰아간다는 거죠. 근데 여러분 난투에서만 찍어주세요. 일반적인 대전에서는 이게 왜 안 좋냐면은, 첫째로 상대가 계속 대인 대상으로 W 계속 맞지 않아. 그게 1번이고, 2번이 이렇게 쓸 거면 다른 poking 캐릭터가 더 좋아요. 냉정하게 말해서. 크롬이라는 캐릭터가 있고 정크랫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런 애들이 보조리밍보다 훨씬 좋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나는 난투가 아니면 보조리밍을 추천하지 않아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Q 몰아간다는 특성은 뭐냐면은 이제 일반 공격이 이게 영웅 대상이 아니라 그냥 강화된 특성들이 있거든요. Q 대상, 적중 대상이. 그래서 이따금씩 영혼의 전장터 같은 데서 이거를 뽑는 사람들이 있어요. 리밍 뽑아가지고서는 강하게 몰아치는 경우가 있는데, 재밌는 건 이럴 때는 이거 불꽃탄에 더 선호한다 사람들이. 왜냐면은 거울공보다 Q를 그냥 다 적중시키는 거 이게 더 중요해가지고 Q를 세 방 다 적중시키는 거. 집중탄에 불꽃탄을 찍어가지고서는 Q를 한 방에 확 맞추는 그런 플레이가 나온다는 거. 장점은 이렇게 특성을 몰아가면은 단일 대상 딜이 굉장히 강해집니다. 한 놈을 딱 때릴 때 꽝꽝 이게 강하게 들어가요. 대신에 단점은 이제 그 재앙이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킬이 안 날 때가 있거든. 확실하게 1호 못 죽이기 때문에 그 꼬일 때가 있어 이게. <laughs> 그리고 좀 불안정하죠 이게 Q특이라는 것 자체가. 대신에 정지해 있는 대상 상대로는 굉장히 강력한 DPS를 자랑하는 건 사실이며 순간 1인 대상 폭딜은 강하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요새 유행하는 거는 내가 처음 설명한 이 기본적인 재앙 리밍에다가 우월 대신에 삼중구를 찍는 특성 트리가 요새 유행이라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우월을 통해서 이제 sweep을 안전하게 하는 것보다 W로 poking해 주다가 각이 나왔을 때 재앙으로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요새 가장 유행한다는 거죠. 이런 플레이의 단점 말다시피 존나 불안정한 것 때문에 가급적 힐러의 케어가 절실하고, 그리고 아군 또한 이제 이거에 맞춰가지고 생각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. 우월이 없다는 걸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돼. 우월이 있으면은 아, 얘 따고 얘 따고 얘 따고 이게 머릿속으로 감을 잡으면서 이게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. 이게 없으면 그냥 한 방에 펑 터져요. 리밍은 진짜 진짜 유리몸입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내가 방금 설명한 이 특성 트리를 찍는다면은 조심해서 플레이를 하셔야 한다. 이렇게 잘 활용할 자신이 없다? 그럼 일단 우월을 찍는 게 맞아요. 나는 사실 그리고 우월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, 실제로도. 나는 우월을 더 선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사람들이 이걸 많이 찍는 이유가 존재는 한다는 거. 그리고 나 또한 그걸 인정은 합니다. 근데 구루말비를 찍었으면 Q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E를 써주는 게 좋긴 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다음 Q가 강화된다는 거. 이걸 이용해가지고서는 어차피 Q, E가 공짜니까 Q 뿌리고 다시 또 E 써가지고선 Q 강화시키고 다시 또 Q 강화시켜주고 였다가 W만 날려주고 뒤로 쭉 빠집시다. 뒤로 쭉 빠지면 3중구 되면 W 쿨이 다시 도니까 다시 또 쏴주고. 말했지만 재앙이 없기 때문에 지금 초반에 교전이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, 내가.
잘하셨습니다.
오케이. 이러면 다르죠. 킬을 먹었기 때문에 또 킬을 먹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써주고 이게 된다는 거. 이건 아군이 킬을 따서 내가 뭔가 한 거예요. 아군이 따지 못하고 계속 어중간하게 방치되면은 예쁜 구도가 안 나와요, 방금처럼. 자, 이런 표현하기 싫은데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.
잘하셨습니다. 2연킬, 3연킬, 4연킬, 5연킬, 학살의 시작.
목줄이 있어가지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갔어요.
정의의 심판입니다. 2연킬, 3연킬, 5연킬,
오케이. 좀 당황하긴 했는데 잘 잡았다.
학살의 시작.
나도 타이밍도 좋았고.